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자, 행운의 분들 잘 지내셨죠? 벌써 팔월입니다. 자, 어, 팔월에는 날씨가 조금 더워지다 보니 뭐 여행이나 휴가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팔월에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쌓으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팔월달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애운이 어떤지 먼저 살펴볼게요. 자, 지금 혹시 썸 타고 계시는 분 있으신가요? 자, 요분하고의 관계가 아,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 요 사람이 괜찮다고 해서 처음부터 훅 들어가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친구 단계에서 친구였다가 좀 더, 어, 깊어지는 친-, 연인으로 가는 게 좋지, 처음부터 내 마음이 막 그냥 너무 좋아서, 어, 그냥 훅 들이댔다가는 오히려, 어, 약간 관계가, 어, 저 상대방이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편한 친구부터 시작을 해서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좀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간다 그러면요, 요 관계가 아주 편안하게, 예, 서로를 알아가는, 어, 요런 모습입니다. 팔월에 그래서요, 추억을 조금 많이, 데이트도 조금 다양한 곳에서 조금 하면서, 어, 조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도 많이 하면서 보낸다 그러면, 어, 요 두 분의 관계가요, 아주, 어, 깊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짝꿍하고도요, 팔월에는 왠지 모르게 술 한잔 하든가 아니면 어떤 계기로 얘기하는 시간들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시간에 못했던 얘기들 있잖아요. 그동안 얘기하려니까 뭐 어디부터 얘기할지 몰라서 말 못했던 일들, 이거 얘기하면 아, 참 별것도 아닌데 또 트집 잡나 뭐 이렇게 오해할까봐 얘기 못했던 일들 있죠. 근데 내 마음에는 남아있는 이런 일들을, 어, 이야기가 있으면 이런 것들을 팔월에는 대화로서 좀 많이 풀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대화가 팔월에는 많이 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주어지니까요. 요때 서로를 알아가고 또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다 보면 과-, 둘의 관계도 더욱 돈독하게 깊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팔월에, 예, 밤을 모닥불도 좀 피워놓고요. 서로, 어, 속 깊은 얘기하면서 추억을 쌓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애운에서 아주 좋습니다. 서로, 어, 깊어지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이런 기회를 나에게 주어지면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혹시 직장적인 부분에서 새롭게 뭔가, 아, 내가 하던 일이 아닌 새로운 일을 쪽으로 이렇게 부여받아서 아니면 새로운 직장을 가게 돼서 그동안 적응하느라 힘들었다 그러면요. 팔월에는 이제, 이제 조금 아유 이제 적응이 되고 이제 할만하다. 아, 이제 이 일이 점점 나에게 익숙해져 가서 어, 그 전에는 내가 이거 못할 것 같고 체질이 안 맞는 것 같고 뭐, 어, 적성이 안 맞아서 다시 딴 일을 해야 되나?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셨던 토끼띠 분들은요, 팔월 되면요 안정이 됩니다. 예, 안정이 되면서 아, 이제 내 일이구나 하고 나도 모르게 젖어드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직장적인 부분에서 안정을 이루는 모습이니까요. 지금 막 혼란스러워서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팔월이 이렇게 하루하루 깊어질수록 안정이 오니까 지금 불안한 마음 때문에 이직해야지, 예, 새로운 거 알아봐야지, 예, 적성을 완전히 다른 걸로 해야지, 혹시 예, 이런 갈등 안 가지셔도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팔월이면 안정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는 일에 좀 더 어, 두려움보다는 불안감보다는 편안함으로 그래 이 또한 익숙해지면 괜찮을 거야 라고 하는 마음으로 어, 직장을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지금, 음, 사업에서는요. 음, 지금 상태를 내가 원하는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매출이 그래도 이렇게 비전이 보여야 되는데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어, 사업 운영하는 면에서도 그렇고 뭔가 불안하다 그러면 요거 조금 외부 점검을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 내부적으로 어, 불안해요. 앞이 안 보인다라고 합니다. 조금 가는 길이 지금 내가, 어, 까딱 잘못하다가는, 음, 이렇게, 에, 에, 안정적이지 않은 길로, 어, 갈 수도 있는 기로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실 때요, 혼자서 충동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꼭, 어, 조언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칫하다가는 엉뚱한, 음, 선택을 해서, 어, 내 사업이, 예, 이, 이, 이게 이제, 예, 산으로 가 있는, 어, 요런 모습이 될 수도 있다. 약간 내부적으로의 어떤 혼란이, 예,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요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또 이럴 때, 예, 앞이 안 보이면 우리는 이렇게, 예, 손을 놓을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더욱 배가 산으로 갈 수 있으니까요. 어, 팔월에 뭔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 내 뜻을 펼치고 싶은데 이게 안 돼요. 이럴 때는 주변의 조언을 들어보면서 나의 상태를 잘 살피면서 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한 번쯤요, 사업적으로 잘 하다가 혼란스러울 때가 있는데 이게 팔월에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약간의 혼란이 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또 이 혼란이 어찌 보면요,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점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런 시간, 어, 불안하다 싶으면 이런 점검 받으면서, 어, 조금 내가 가는 사업의 방향을 좀 명확하게 하면서 가시는 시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부도 필요합니다. 우리 이제, 예, 많은 분들이 처음 시작할 때는 준비를 많이 하셨다가, 어, 어, 또, 어, 이 사업적으로 운영하다 보면요, 내가 배울 기회도 별로 없지만 그냥, 어, 어, 앞만 보고 가는 경우도 많은데요. 어, 그거보다는 중간중간 점검하고, 어, 또 새로운 필요한 부분에 대한 새로운 지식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내가 준비하면서 또 혼란스럽고 또 우리 사업적으로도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 시기가 오는데요. 요때 그냥, 어, 그동안 해왔던 것에 타성에 젖어 있으면 성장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팔월에는, 어, 조금 내가, 어, 새롭게, 예, 뭔가 배워서, 어, 조금 더 성장하는 계기를 마련하겠어 하는 목표로, 어, 여러 가지를 조금 공부하는 시간도 좋습니다. 조언 받아보고 필요하면은 거기에 맞는 공부해보면 더 좋습니다. 요런 시간 우리 토끼띠 분들 팔월에 꼭 가져보시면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훨씬 더 매출이 늘어나는, 어, 계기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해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금전에서는 팔월에 아, 뭔가, 아, 아, 기대했던 어떤 계획이 있다 그러면 요거 믿고, 어, 어디서, 아, 이 돈이 들어올 거야. 그래서 요거 믿고, 어, 미리, 예, 어떤, 어, 구매를 하거나 충동적으로, 어, 이제, 예, 예, 지출이 나가게 되면요, 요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기대했던 것들이 생각보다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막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투자적인 부분에서도 신중하셔야 됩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계획되지 않은 일은 하지 않는 걸로 꼭, 어, 팔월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생길 수 있고요. 또, 어, 예상, 예상치 않게 돈이 이렇게, 에, 지출이 돼서요. 어, 사람 때문에, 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전 거래 하실 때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세요. 충동 구매도 안 됩니다. 에, 계획적으로, 어, 금전 관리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인과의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보니까요, 우리 토끼띠 분들은 어딜 가나 인기가 많습니다. 사람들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스트레스를 받아서요, 어, 믿었던 사람에게 아마 그동안 살아오면서 믿었던 사람에게 내가 진짜 성심성의껏 베풀었는데 뒤통수 맞아서 좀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뭐 요런 일도 우리 토끼띠 분들은 좀 많을 수 있는데요. 자, 팔월에 또, 어, 이놈의 인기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고요. 또 새로운 직장에, 예, 가셨다 그러면 그동안 좀 서먹서먹했다 그러면 팔월에는 어, 아주 돈독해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요럴 때 금전거래만 하지 않으신다 그러면 대인관계에서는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하더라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거, 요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팔월에 좋습니다. 어딜 가나 인기 많고, 예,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럼 팔월에 조언을 보니까요. 팔월에는 뭔가 일을 훅 그냥, 아, 시작하기보다는, 아, 여기서 봐도 이렇게 먼 미래를 좀 이렇게 살피면서 계획적으로, 어, 팔월을 보내는 게 좋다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요, 지금 당장, 어, 그 일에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허둥지둥 하면서 이 일을 마무리해서, 어, 우리가 이, 예, 끝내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그냥 후다닥 해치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보다는 지금 금방 어떤 결과나, 아, 어떤 성과를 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좀 더 나중을 생각했을 때, 아, 이게 더 이득이야 하는 쪽으로 계획을 잡으셔서 가라고, 어, 지금, 어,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더, 어, 이렇게 비전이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만 생각해서 뭔가 선택한다 그러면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이득이, 예, 그 다음의 제안으로 올 수 있으니까요. 요거 괜찮다고 해서 충동적으로 뭔가를 하기보다는 잠깐만 다각도로 생각하면서, 어, 가신다 그러면 아마 이득이 훨씬 더 많은, 어, 이렇게 비전과 이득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조금 큰 그림을 그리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조금 따져보는 팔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저것 뭔가 하고자 하는 뜻이 있으시다 그러면 조목조목 이모저모 살펴보시고, 어, 계획을 세워서 가시다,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조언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너무 급하지 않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단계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잘 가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신중하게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어, 참 어딜 가나 제가 인기가 어, 많아진다고 그랬잖아요. 어, 이제는 점점 어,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내 주변에 와서 어, 뭔가 도움을 주려고 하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입니다. 그, 어, 새로운 변화가 있어서요. 뭐 인연들도 우리가 변화가 있으면 인연들도 바뀌거든요. 한마디로 직장을 옮기면 어, 사람들이 바뀌잖아요. 그동안은 서로 서먹서먹했다 그러면 팔월부터는 에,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으쌰으쌰 하면서 뭔가 성과도 내고 인정도 받는 모습 있습니다. 팔월의 수호신이 예, 내가 가만히 있어도 어, 도와준다고 하니까요. 자, 그동안 낯설고 힘들고 사람하고 관계 스트레스 받으셨다 그러면 어, 팔월부터 토끼띠 분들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처럼만 아, 단계적으로만 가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행운의 컬러가요. 푸릇푸릇한 어, 연두 색깔이 행운의 색깔입니다. 그래서 휴가 다녀오셔도 좋고요. 주말에 예, 좀 이렇게 예, 우리 푸른 어, 뭐 산을 등반하셔도 좋고 좀 힐링하면서 팔월 더운 여름을 예, 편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호신이 많은 부분에서 내 가치를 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가피가 있으니까요. 팔월에 여유 있게 보내시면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실 겁니다. 자, 우리 토끼띠 분들 팔월에도 화이팅 하세요.